응.
<laughs>
뽀해. 어, 열심히 잘 발라.
땡이는 맞췄어?
잘 발랐어.
나는 이제 눈썹이 그 지하상가에서 있잖아. 지금 몇 년 됐잖아.
어, 어.
근데 내가 이걸 눈썹을 패턴으로 그린 거야. 근데 이쪽은 이, 이렇게 누웠으니까 이쪽은 안쪽, 이쪽 바깥쪽이잖아. 바깥쪽인데 짝짝이라니까.
왜?
이쪽은 짧고 요, 이쪽은 제대로 여기까지 이 애가 여기까지 와 있는데 얘는 짧아요.
어, 짧으네.
여기서 끝쳤다니까. 그래서 맨날 이렇게 하는 거야.
어,
귀찮아. 잘 안 하는 거지.
상동차 아닌가?
그렇지.
아니 잠깐 빵빵거리잖아.
한 번 더 해야 되겠네.
그때 학원 한 번 더 했지. 그 당시에는 얼마 안 있다가 시하게는 해줬지.
그래?
근데 이제 막 오래 몇 년 되니까 막 빠지고 이러니까 짝짝이야.
아니 신협에서 목소리가
이쪽 짧어.
어.
그런 있을 때는 여기 꽃 있는데도 많이 왔는데.
응, 응,
그지?
옛날에 왔- 거, 거진 일요일마다 한 번씩 왔지.
응,
그러니까 집에 일주일 동안 매 박혀 있다가 우리 만나면
그래. 큰언니도 답답.
응, 응,
답답하니까 자꾸 여기저기 가자고 막 힘, 아니 힘들다고
큰언니도 우울증이 있었어. 형, 아니,
응.
힘들다고 해도 돌아다녔어.
애, 애들하고 형부 때문에.
돌아다니면은 이제 편하지.
맞아.
형부 때문에.
탈모도 생기고 그랬잖아.
음, 심심하니까 생각보다 하나씩.
탈모. 아, 이거 우리는 새우깡 갖고 왔네. 이거 먹어.
쌀가지 하나씩 먹어.
아,
내가 당 올리자마자 무조건 쓰러지면 안 된다 하고 빵 주길래 막 그겨 먹었어.
응.
언제 오늘?
어제 일할 때.
어, 잘했네.
그 안경 좀 빌려줘. 금방 줄게.
머리 위에다 쓰지 마.
아니야, 거기다 안 꽂아.
그러면 늘어나, 머리 위에다 쓰면.
안 꽂아.
이거를 머리에다 위에다 해.
아니, 안 한다니까.
까만 거니까.
안 한다니까. 여기다 쓰려고 그런다니까.
혹시 안경 없어?
어.
아유.
내가 어제 엉덩이를 부러뜨렸거든. 그래갖고 또 그거 미안하다고 하면 되지.
하나 줘야지.
왜 그거를 어? 막 나보고 그 어제 뒤지게 혼났어.
물어준다고 하니까 혼났구나.
아니, 그냥
아니 엉덩이로 엉덩이로 내가 깔고 앉았어.
네가 더 소중하지. 안경보다. 그냥 미안하다고 말 한마디만 하면 되는데.
누구 거, 니 거?
어, 그냥
얘가 뿌렸는데 미안하다 말하라고?
어, 미안하다고 말 한마디만 하면 되지. 안경이 중요해?
응, 응,
동생이 중요하지.
어쨌든 뒤지게 혼났어.
하나 먹어.
그래 미안하다고 왔어.
그냥 내가 내가 아끼는 건데,
응,
뭐, 뭐 있는 거는 먹어야지.
아끼는 건데 부러졌어도 그래도 동생이 최고지.
아유.
웃음 웃음 쓰고 있어.
아니야. 써.
아 쓰기 귀찮아서 그래.
귀여?
머리 위에다만 올리지 마.
어, 알았어. 이거는 형부가 준 거야. 오토바이 탈 때 써.
응,
오토바이 탈 때 원래 그런 거지. 타오는 거야.
원래 그거
이제 안경, 안경 없어, 나 이제. <laughs>
통행, 통행비는 있잖아. 만 얼마씩 하는데 여기서 찍어 나가는 거야. 상호 카드.
응, 응,
응 맞아.
우리 엄마 어디 가나 하겠다.
응. 상호 카드로?
여기 꽂아놨잖아. 상호
응,
어, 어.
차잖아, 원래.
어디 가냐고 물어보면 지방으로 일 간다고 우리가.
남중현이, 나, 남중현이 너 고속도로도 한번 타고 그래야 되는데.
응.
야, 나 아는 언니가 나 청주 일 다니는 그 도로는 진짜 운전 잘해.
응.
근데 이 고속도로는 운전을 못 해갖고 내 차를 타고 다녀.
응.
그 기- 기름값을 줬다니까 언니가.
응.
이십만 원씩 줬어.
우리나라는 어제 상우한테 전화가, 야,
내
너 돈 썼지? 그러니까 내가 갚, 말하자마자 내가 갚을게 낼 거야 이지랄이야.
<laughs>
아유, 듣기 싫어갖고 만약에 너 같으면 이 싸가지 없는 새끼, 어? 네 멋대로 쓰고 씨, 막, 어?
난리 나지.
난리 나지. 근데 썼는데 얘기해봤자 뭐해 서로.
아들한테 너무 신경 쓰지 마. 너랑 나랑 우리 신경 쓰지 말고 우리 몸만 생각하자.
그래 그래.
그래 언니야.
알았지?
그리고 어,
일할 생각은 절대로 하지 마.
어 알았어.
알았지?
숙제 언니랑 놀러 다녀.
응, 어깨, 어깨 이거 이것마저 어긋나면 안진병이 되면 너 어떡할
야, 이 언니랑 맞아, 이 언니랑
아니 안진명 이 언니 말대로 이쪽 이쪽만 쓰니까 안진명.
거야? 안진병이 되면 어떡할 거야? 어, 근데 이쪽을 많이 쓰니까 안 돼.
응 맞아.
정상인, 정상도 일하면 힘든데.
사람이 이쪽 다리 수술하면 이쪽 다리 쓰니까 이쪽 나도
아니, 정상인도 일을 하면 힘들어서 죽으려고 하는데 한쪽이 아픈 쪽은 힘을 못 쓰는데 한 손으로 해봐.
맞아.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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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이렇게 잘 안 돼.
그, 그러니까 안 되니까 여기를 힘을 많이 쓴다고 이제 쭉 하다 보면은 딱딱한 세멘 바닥도 다 물이 계속 떨어지면 파이는데.
여기는 여, 여기는 힘이 없잖아. 이렇게 하니까.
그요. 음, 없어. 일할 생각 꿈에도 하지 말어.
아이고 우리 언니가 최고다. <laughs> 최고다.
여기서 최고라 그러네.
응. <laughs> 알아들었나 보네.
보령이 당진이야? 맞아, 당진.
아유, 잘 찍네. 얘 봐라, 얘 봐라.
당진이요.
얘 봐라.
어, 우리 언니는 원래 사진 찍는 걸 좋아해.
동영상으로, 동영상으로 저렇게 찍으면 멋있네. 야.
응.
어.
멋있다고, 우리 옥실이.
어. 언니도 멋있어.
응, 응.
봐봐. 그러니까 잘 나온다, 이쁘게. 야.
뭐 잘 나와.
이쁘잖아.
옷 짜지 뭐.
엄매? 이쁘잖아. 야, 하이나 이쁘냐, 안 이쁘냐, 이 언니? 봐봐.
어, 진짜 이뻐, 언니야.
아까 나 놀래서 저기 안 봐, 이쁘잖아.
어두운 쬐만한 이뻐. 사진 끝내줘.
잘 나왔잖아. 그지?
어.
와.
잘 나왔어.
이쁘잖아. 언니가 더 이쁘네. 씨.
그냥 공주채로 가는 이거.
열받치게 언니가 더 이쁘네.
아이씨, 선글라스 써야 돼, 잠깐만.
왜?
선글라스.
딴 거라서 쓰면
나도 끼고.
아유, 우리 신랑은 오래간만에 멀리 가네.
예.
맨날 놀러도 안 데리고 갔는데.
어, 막내도, 막내도 어울려. 요, 기대. 셋이. 막내한테 더 붙여.
어.
옳지. 예, 셋이 잘 됐다. 응. 좋아, 좋아. 좋았어. 야, 색깔 잘 받는다, 이거. 응?
형부가 준 거야.
어, 요, 요, 요 색깔, 그지?
하인이가 끼니까 하인이가 제일 낫네.
음, 요, 왜냐면 막 튀잖아.
어. 얼굴이, 어, 얼굴이 주름살이 펴서 그래.
음, 얼굴도 하얗고, 모자도 하얗고. 어,
보톡스 맞아서 그래.
아니, 안, 아니 맞은 지 오래됐어? 언니야. 나 맞으러 가야 돼.
나도 보톡스 좀 놔줘라.
알았어.
<laughs> 돈 들어가겠네, 우리 하인이. 나는 쓸 돈도 없고 이제 아무것도 없어. 이제 앞으로 삼백오십 자 치과값 갚아야 돼.
음, 음.
그게 집에서 집에서 그냥 병원이나 살살
이십만 원. 이십만 원씩.
어, 그래요.
다니고 그냥 나오는 쌀로
어,
그래.
그냥 밥 먹고 김치 김치 신김치 하다 그렇게 그런 식으로 해야 이제.
음, 그래요, 그래요. 어, 어,
그러면
막내가 제일 이쁘네.
남 퍼주지 말고.
어.
막내가 제일 이뻐.
이거 형부가 준 거야 티.
그래, 어, 색깔이 튀어 이뻐.
근데 언니가 좋은.
형부 좀 찍어줘라, 형부 좀 찍어줘. 형부 좀 찍어줘.
형부 좀 찍으래.
형부는, 형부는 아,
형부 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찍어줘, 운전하는 거. 아, 그 멋있잖아.
어.
야, 멋있다, 야.
잘생겼지. 형부는 잘생겼지.
어, 마누라도 찍어줘.
어.
아이, 나 찍지 마. 나는 못생겨.
마늘 안 찍으면, 마늘 안 찍으면 또 진짜 서운하게 생각하니까
마누라도 찍어.
나는 찍지 마.
마누라가.
얼른
아, 이쁘다.
못생긴 얼굴 봐.
봐, 봐, 봐.
언니, 언니.
아우, 왜 이렇게 못생겼냐.
언니도 카메라 빨 잘 받는다니까 그러네.
뭐가 잘 받아.
남승현이도 카메라 봐, 잘 봐.
아, 진짜.
안 받아. 야, 우리 친구랑 찍은 거 봐라.
음,
내가.
자이나 이제 그만 낄래. 야.
음.
자꾸 괜히 부러뜨, 괜히 부러뜨릴까봐.
멋있네. 예. 음,
아유.
그래.
아, 조심해. 어디 봐봐.
음,
어, 어, 멋있네. 우리 하인이.
<laughs> 지련이밖에 하인이라고 불러준 사람 없어.
이야.
음. 나는 옛날 이름이 더 좋아.
나보고 상호가 내가 자기 마누라 이름 바꿔볼라?
어.
그래서 영수가 영수가 아니라 엄마는 영숙이가 뭐야, 지안이지. 지랄해.
아, 예.
아유.
옛날 이름이 제일 좋아. 그래도
지, 지안이야
지안.
엄마 뱃속에서 나온 이름.
이름이?
응, 지안이야.
호적에도 지안이야?
어, 바꿨어.
어.
뭐 걔도 전 보러 다니니까 몸에 안 좋다니까 바꾼 거지 뭐 다.
나는 하인이한테 애기라고 부르는데.
아, 동생.
으이씨, 나이가 오십 넘어.